뿌하 사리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4월 15일에 출시될 신규 던전 난이도 EX6 감청의 왕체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던전은 언제나 그랬듯 출시 당시에는 상당한 고난이도 컨텐츠입니다. 이번 던전 EX6 역시 예외가 아니죠. 출시 당일에는 굉장히 어려울 것이기 때문에 육성을 철저하게 해주고 들어갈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던전 EX5보다는 쉽다고 느껴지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이번 던전 EX6의 보스는 기간 한정 스페셜 던전에서 그런 것처럼 전투 시작 시 아군의 TP가 꽉 차 있는 상태로 시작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던전을 오르면서 TP작을 할 필요가 없어졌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고블린에 비하면 상대적으로는 덜 어렵다고 생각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던전 보스의 패턴과 스펙을 알아보도록 하죠. 보스인 포세이돈은 레벨이 550이며 총 체력 5억을 가진 보스입니다. 또 이 포세이돈은 총 5가지의 패턴이 존재하는데요. 해신의 검, 태양의 지팡이, 람격의 창, 격파의 권, 뇌격의 창, 이렇게 5개의 패턴이 존재합니다. 뇌격의 창을 제외한 4가지의 패턴이 순서대로 바뀌며 뇌격의 창 패턴은 적의 체력이 1억 이하로 남았을 때 발동되며 이후로는 뇌격의 창으로 고정됩니다. 소위 말하는 광폭 모드라고 할 수 있겠죠. 각각의 패턴은 공격 타입이나 타깃이 전부 다 달라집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상대하기 쉬운 패턴과 그렇지 않은 패턴들이 존재하죠. 그러니까 상대하기 어려운 패턴은 그냥 넘기고 상대하기 쉬운 쪽을 찾아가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넘길 패턴이라고 해서 편성을 아무렇게나 해서 전멸해버리면 안되고 똑바로 1분 30초간 버티면서 타임오버가 되어야 패턴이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해신의 검 모드를 넘기고 싶다고 해서 캬루 하나 갖다 버리고 중간에 전멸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캬루만 없어지고 모드가 바뀌진 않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 점을 염두에 두고 그럼 이제 각 패턴에 관한 설명을 간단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맨 처음 전투에 고정적으로 나오는 패턴인 해신의 검 모드입니다. 해신의 검 포세이돈은 공격이 매우 아픈 대신 맨 앞에 적 하나만을 공격하는 모드입니다. 공격이 진짜 심하게 아프기 때문에 웬만하면 탱커를 세우는 것을 추천드려요. 탱커를 세우지 않으려면 모니카 같은 서포트에 아메스가 받쳐주거나 크리스로 앞에서 뻑이거나 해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노탱커 편성은 코스트가 많이 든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유니온 버스트를 쓰면 데미지는 아군 하나에게만 들어가지만 아군 전체의 물마공을 1만이나 깎아버리는 디버프를 걸어서 높은 화력을 뽑아내기도 힘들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덧붙여 기본 스펙이 물방 3000, 마방 300이기 때문에 거의 무조건 마딜로 가야 한다는 특징도 있죠. 물마방 스펙이 10배 차이 나기 때문에 해신의 검 모드를 상대로 물딜을 짜는 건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타깃이 하나이기 때문에 단일 마딜러가 좋겠죠. 처음부터 프캬루 파티 꼬라박는 것도 좋지만 상황을 보고 싶다면 미소라나 엔글레어로 먼저 때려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그렇게 해신의 검을 넘어가고 나면 그 다음으로 오는 것은 대양의 지팡이인데요. 대양의 지팡이 모드는 일단 방어력 스펙이 해신의 검과 반대인 물방 300, 마방 3000인 구성이므로 물딜 파티를 넣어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공격 패턴이 많이 다른데 적 전체를 공격하는 유버가 있고 이 유니온 버스트를 맞고 체력이 80% 미만으로 떨어진다면 4초 스턴이라는 강력한 CC기를 걸어오기 때문에 대처를 잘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유니온 버스트 이외에도 80% 미만일 때 스킬을 맞으면 TP를 300이나 깎아버리기 때문에 항상 체력 관리를 잘할 필요가 있겠어요. 또 후방적을 저격하는 스킬도 있어서 맨 뒤에 몸이 너무 약한 캐릭터가 있으면 바로 끔살당할 수 있으니까 이 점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성유리급 탱킹력이 있는 캐릭터를 추천합니다. 이처럼 대양의 지팡이는 성가신 광역기를 많이 걸어오는 반면 물방이 낮고 또 공격 판정이 마법이기 때문에 타마키 같은 캐릭터들이 활약하기 좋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타깃은 하나이기 때문에 단일 물딜 파티를 편성해가면 제일 좋겠습니다. 그 다음 모드는 랑격의 창입니다. 랑격의 창은 멀티 타깃 보스인데요. 이 모드는 적이 멀티 타깃인 만큼 가장 화력이 잘 나오는 모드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공격도 아파서 힐러가 거의 반강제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마딜이 조금 버티기가 힘들다는 점도 아쉬운 점으로 다가와서 거의 물딜러들이 활약하는 장이라고 할 수 있겠죠. 랑격의 창 모드는 전장받은 라비리스타나 현재 픽업 중인 카페 타마키가 여기서 맹활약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카마키 안 뽑은 흑우 없제? 랑격의 창 보스는 유니온 버스트를 쓰면 적 3명을 공격하며 반각 디버프를 겁니다. 그리고 스킬로 아군을 넉백시키거나 물공과 마공을 번갈아 걸어오거나 하죠. 그렇기 때문에 화력을 잘 넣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안 죽고 버티는 편성을 짜갈 필요도 있겠습니다. 거기에 추가로 반각 디버프까지 써오기 때문에 이것들을 보완해줄 수 있는 방어력 증가 버프를 가진 서포터가 필요하겠습니다. 종합해보면 랑격의 창 보스는 멀티 타겟이며 물딜러 편성을 추천하되 진영 교란이나 디버프에 대비를 잘 해갈 수 있는 서포터를 필히 데려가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격파의 권입니다. 격파의 권 모드는 물방이 1000, 마방이 1150으로 방어력이 상대적으로 높은 모드인 반면 적이 유니온 버스트를 쓰지 않는 모드입니다. 소위 말해 버티기 모드로 들어가는 패턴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극단적으로 무식하게 방어력이 높은 게 아니기 때문에 공략은 가능합니다. 또 아군 역시 아픈 공격을 맞지 않기 때문에 탱커를 넣지 않아도 된다는 메리트도 있죠. 그래서 생각보다 화력이 조금 나오는 편성이 존재하긴 합니다만 랑격의 창만큼 잘 나오진 않습니다. 격파의 권은 단일 타깃이며 물마딜의 제한은 딱히 없기 때문에 자유롭게 편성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의 체력이 20% 미만, 즉 1억 미만으로 내려갔을 때 고정적으로 적용되는 모드인 뇌격의 창 모드입니다. 뇌격의 창 모드는 적의 방어력이 엄청나게 낮은 대신 아군 전체에게 말도 안 되는 화력으로 공격을 해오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피하고 싶은 모드입니다. EX5에서 마지막에 날뛰는 고블린 로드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대부분의 공격 패턴이 물마딜 혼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느 하나의 특화된 서포터로는 막기가 힘듭니다만 여기서 수영복 치카나 아메스 같은 캐릭터들이 있으면 꽤 좋습니다. 하지만 수치카는 몰라도 아메스는 여기 오기 전에 썼을 가능성이 매우 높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수영복 치카의 주가가 확 올라가게 됩니다. 그리고 뇌격의 창의 보스는 남은 시간이 30초 이하가 되면 더욱 광폭해져서 자신의 공격력을 3배로 올려버리기 때문에 이때부터는 거의 살아남기 힘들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1분 만에 승부를 내야 한다는 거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횡포를 부리기 때문에 뇌격의 창 모드는 되도록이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아예 안 보기는 힘들기 때문에 광폭화 직전에 체력을 많이 깎아놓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러기 위한 하나의 전략으로 뇌격의 창 모드 돌입 직전, 즉 적의 체력을 1억 1천 정도 남겨놓고 9천만 정도 나오는 tactic을 박던지 아니면 1억 카마키 tactic을 쓰던지 해서 뇌격의 창 패턴을 아예 안 보는 식으로 우회를 하는 게 좋습니다. 사실상 뇌격의 창 모드를 아예 안 보는 것은 힘들지만 2, 3천만 남겨놓고 한두 번 만에 마무리하는 건 가능하니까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손컨이 하기 싫은 분들에겐 더욱 그렇겠죠. 그러니까 일단 던전에 들어가서 무지성으로 하기보다는 자기가 제일 딜이 잘 나오는 모드가 어디며 어떤 편성으로 할지를 미리 정해놓고 공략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재물을 던져서 사이클을 돌려보거나 아니면 영상을 찾아보면서 하는 수밖에 없겠죠. 어찌됐건 자신에게 최적화된 1군 파티를 최소한 하나 정도는 꾸려보고 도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뒤로는 공략 파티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제가 보여드릴 파티는 12팟 프로토 공략 파티입니다. 손컨을 아예 하지 않기 때문에 12개의 파티를 쓰지만 손컨하면 10에서 11파티 정도까지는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1섭의 데이터만 있기 때문에 세세한 내용은 실제 한 섭에 출시되면 다시 클리어 해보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스샷으로만 요약해드릴게요. 필요에 따라서 일시정지해서 확인해주세요. 이상입니다. 개인적인 감상으로는 이번 던전 EX6는 현재까지 꾸준히 게임을 해오신 기시쿤들의 입장에서 말해보자면 EX5보다는 쉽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확실한 공략도 있고 TP 주의에 관한 부담도 적어서 그렇죠. 또 껄끄러운 모드가 있다면 피해갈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실제로 저도 1섭에서 던전 EX5까지 초회 클리어하는 데에는 이틀이 걸렸는데 EX6는 하루 만에 깼을 정도니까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철저하게 잘 공략해서 클리어해보시기 바랍니다. 던전 따위 1년에 한 번 오는 거고 한 번 깨면 두 번 다시 볼 일 없으니까요. 자, 맛있게 씹고 뜯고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뿌바!